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인왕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와가요. 정상이 보인다!
몸이 엄청 피곤해요.
길이 폭신폭신한데? 어마어마한 계단이 보인다. 느껴진다. 요거만 쭉 올라가면 도착인가 보다. 저는 이제부터 등린이가 돼볼까 해요. 화이팅! 대부분 초보자 등산 코스로 여기를 꼽더라고요. 인왕산. 그래서 이렇게 아침부터 왔는데 덥네요. 제가 그래도 국토밥이랑 술래잡기 밥이 있는데 그래도 계단은 힘들어. 덥고 계단 많고 너무 더워. 덥지? 내가 이럴 줄 알고 내가 안에 운동복 입고 왔어. 아씨 더워. 아까는 춥다고 난리, 지금은 덥다고 난리. 가자! 가자! 다시 걸을 수 있어. 아직 날씨가 해는 찌는데 저 뭐야 안개가 안 겹쳐가지고 와, 다 와가는 것 같아. 가보자.
와, 남산. 아, 뭔가 좀 선명했으면 더 좋았을걸. 어이, 이쁜이가 왔네. 이쁜이. 잘 가, 잘 걷는다. 힘들었겠다. 와, 내가 저 성곽길을 따라서 온 거지. 지렸다. 와, 가보자. 으아, 무서워. 다 왔다. 다 온 게지. 아, 저 위에구나. 아, 저기야?
저긴 것 같은데?
아, 그래? 나 여기. 아, 그래, 나 되게 뜸들이면서 왔는데. 다 온 줄 알았는데. 이게 뭐람. 아, 저기야? 심하네. 아이, 아니, 누가 등산 초보자 코스라고 했어. 누가 등린이 코스라고 했는데. 뭐야. 맞나봐, 맞나봐. 이번에 진짠가 봐. 다 왔다. 다 왔다. 와, 도착했습니다. 고생했어. 아, 오늘 가파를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 아, 참. 으. 얼굴 짬 엄청 많이 났지? 아이, 나 홍삼부터 먹자.
안산 정상.
아이, 이쁘다. 블루베리로 갖고 왔어.
그러다가 야 우리 내려갈게 그러면
맛있다. 맛있다. 어이씨. 아.
그래서 거기 앉아서
회장한테 우리 박 선배 박 대해서 만든다.
우와.
귀하신 분이다. 우리 장하성 주대사가 장하성 대사도 대통령이
아, 어우 시원해. 이 맛에 등산하는 거지.
항공기를 가지고
볼까? 메뉴판 맨 위에 있는 게 메인 메뉴잖아, 그치? 이게 산채 만두. 오, 연기가 너무 펄펄 나는데? 지금 못 먹는 거 아니야? 그냥 구멍을 좀 뚫어놓을까? 맛있다.